오늘은 어떤 책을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초격차 리더의 질문이라는 책입니다. 삼성전자의 경영 고문을 현재 맡고 계시는 권오현님께서 작성한 책인데 매우 중요한 책이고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심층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크게 삼 단계의 어떤 시기를 겪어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초격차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세계 최고의 기업이 될 것인가에 대한 어떤 전략이 있었던 것이 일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세계 일 등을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 그러면서 이 책의 주제에서 말했던 초격차, 이 등을 어떻게 따돌릴 수 있을 것인가, 또 이 등과의 격차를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수준까지 차이를 크게 할 것인가에 대한 것이 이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삼 단계는 미래의 삼성전자입니다. 수송산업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또 삼성전자가 초격차를 어떻게 하면 확대 재생산하고 또 다른 업체들에게 바로 초격차의 어떤 모습을 잘 모델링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세 번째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 삼성전자의 과거의 문제 또 현재 문제까지는 이 책에서 잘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에 대한 문제는 숙제로 남겨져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 책을 쭉 읽으면서, 그리고 이 책의 앞에 있었던 책이 초격차라는 책이었죠. 그 책의 내용을 주제를 잘 보면서 오늘까지 삼성전자 어떻게 성공해 왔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있게 좀 생각해 볼 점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리더에 대한 이야기고요. 두 번째는 혁신에 대한 이야기고, 세 번째는 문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과연 초격차의 기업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리더가, 또 어떤 혁신이, 그리고 어떠한 문화가 필요한 것인가에 대한 것을 나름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이 책에는 초격차 리더의 질문이라고 썼는데, 어, 질문을 그동안에 많은 분들이 질문했겠죠. 그 질문을 편집해서 한 서른두 가지 정도의 질문을 정리한 내용입니다. 서른두 가지의 내용을 뭐 중복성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의견도 있기 때문에 제가 나름대로 한 열일곱 가지 정도로 선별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열일곱 가지의 키워드 중에서 첫 번째 파트로 한 아홉 가지 정도의 키워드, 두 번째 파트에서 한 여덟 가지 정도의 키워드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초격차 리더의 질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시사점이 무엇이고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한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의 단어는 관리의 삼성이라는 용어입니다. 일본의 많은 기업을 방문해서 보면 공장이 깨끗합니다. 현장이 정리정돈이 참 잘 되어 있죠. 그래서 많은 공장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 삼정 오에스라고 해서요. 정리정돈, 청소 청결 습관화에 대한 것을 공장은 관리의 기본으로 삼아야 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일본의 벤치마킹을 했던 삼성전자는 또 삼성그룹은 어, 삼정 오에스에 대해서 매우 큰 관심을 가지고 어, 정말 노력했습니다. 국내에 있는 많은 기업들 중에서 아마 삼성전자만이, 삼성그룹만이 삼정 오에스에서 국내 가장 최고의 수준이 아닌가라고 말할 정도로 어, 정성스럽게 철저하게 모방하고 준수하게 노력했던 것이 바로 삼성전자의 어떤 과거의 역사이고, 언행에 있어서요, 아는 대로 행한다는 거 쉽지가 않지요. 아는 것의 실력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실행이 없으면 어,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서요, 머리 실력은 구십 점이고 몸의 실력은 삼십 점으로 합시다. 그러면 그 경쟁력 수준은 몇 점이라고 보일까요? 머리의 실력은 눈에 보이지 않죠. 몸으로 나타나는 것, 현장에 나타나는 모습이 바로 우리가 객관적으로 볼 때 실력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다시 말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머리의 실력이 팔십 점, 구십 점이라 하더라도 실천의 어떤 모습, 그것이 수준이 삼, 사십 점밖에 되지 않는다면 경쟁력의 수준은 삼, 사십 점이라고 평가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삼성전자는 배운 대로 행했습니다. 아는 실력과 현장의 실력이 같아지도록 노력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현상 중 한 가지가 기준을 정하고 준수하는 삼정 오에스에 대한 정리정돈, 청소, 청결 습관에 대한 수준이 어느 회사보다도 철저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철저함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은 별명을 붙이기를, 아, 대한민국의 많은 기업들 중에서, 기업 문화 중에서 삼성전자는 관리를 참 잘한다, 관리의 삼성, 이렇게 표현했던 것이 느껴집니다. 두 번째는 현재 삼성전자는 두 가지 면에 있어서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하고 있네요. 첫째는 매출액입니다. 두 번째는 이익률입니다. 두 가지 면이 바로 경영의 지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은 삼성전자는 탁월한 경영 성과를 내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삼성에서는 어떻게 이와 같이 탁월한 경영 성과를 내고 있을까요? 경영에 대한 정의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성전자 권오현 고문께서 표현한 경영이란 무엇인가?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최소 인풋으로 최대의 아웃풋을 발생하기 위해서는 환경에 대해서 분석하고 거기에 가장 최적화된 시스템으로서 대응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환경은 계속 바뀌어가잖아요. 그 환경 변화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 반영해야 되겠죠. 많은 사람들은요, 환경이 바뀌더라도 관성의 법칙이라고 해서 하던 대로 하기를 원합니다. 심지어는 과거의 성공 사례에 매몰되어서요, 미래도 과거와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삼성전자의 경영 태도는 그렇지 않습니다. 환경 변화에 민감하다는 거죠. 환경의 변화에 대해서 고려한다는 겁니다. 시세의 변화, 환경의 어떤 정도의 변화들이 생기면 그 변화에 대해서 민감하게 정보를 수집하고 정보를 분석하고 그 정보의 대응 전략을 세우는 거죠. 그래서 그때그때에 맞는 최적의 시스템을 만들고 검토하고 실행하고 또 평가하는 그러한 내용이 바로 삼성전자의 경영 관리의 핵심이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저는 삼성전자의 컨설팅하는 과정 속에서 좋은 개선안이 나왔습니다. 담당자와 미팅하는 과정 속에서 예산이 검토됐었는데 억이 넘어가는 예산이었습니다. 어, 저는 좋은 개선안이기 때문에 빨리 실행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었지만은 이것을 실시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 것인가에 대한 것이 좀 우려되었습니다. 타이밍을 놓치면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좋은 아이디어니까 바로 실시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담당자에게 질문했습니다. 이거 투자 금액이 꽤 많은데 언제 실행할 수 있을까요? 언제까지 품의를 받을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담당자가 저에게 빙긋 웃으며 이렇게 말합니다. 예, 이건 제가 결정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합시다. 제가 깜짝 놀랐죠. 아니, 승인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 이 정도 내용은 매우 의미 있고 중요하고 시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건 제가 책임지고 실시하면 됩니다. 사후 보고를 해서 승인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바로 집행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스피드에 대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나라 대기업은 문화가 그렇지는 않거든요. 나름대로 질서가 있고 절차가 있고 또 나름대로 매뉴얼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담당자가 할 수 있는 한도, 권한 위임에 대한 것도 한도가 있거든요. 저는 삼성전자의 그 담당자의 아주 책임 있는 그 스피드 있는 의사결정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바로 환경 변화입니다. 환경 변화에 최적의 시스템으로 대응하는 것에 대해서 그런 경영관리 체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보고, 그것은 우리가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고 또 생각해봐야 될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삼성전자는 어떻게 해서 위기 대응 능력을 갖추게 되었을까요? 삼성전자 가지고 있는 위기 대응 능력은 크게 세 가지 요소로 말할 수 있습니다. 유연하고 민첩하고 과감하다는 내용입니다. 아까 담당자가 억이 넘는 투자 금액을 바로 결정한다는 것은 그건 정말 과감한 내용이네요. 보통 회사, 보통 사람 그렇게 하는 게 어렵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과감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민첩하게 했습니다. 바로 했죠. 그리고 유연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의 삼성전자의 탁월한 초격차의 경영을 이루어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위기 대응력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어, 상황의 변화에 대해서 어떻게 민감하게 잘 반응할 것인가에 대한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이라는 회사의 잭 웰치라는 분이요, 씨이오가 되었을 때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공룡 같은 지이는 미래에 도태될 수밖에 없다는 문제의식을 가지고 공룡 같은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 같은 큰 대기업이 어떻게 하면 벤처기업 같은 문화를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노력했다는 것을 우리는 자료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삼성전자 위기 대응 능력 매우 탁월합니다. 유연하고 민첩하고 과감하게 대응했던 것이 삼성전자의 어떤 자랑이라고 생각하고 또 경쟁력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번째는 리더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좋은 리더 많죠. 좋은 성과 내는 리더 많습니다. 그러나 많은 전문 경영인과 리더들이 가지고 있는 단점이 단기 성과에 급급한다는 것이죠. 근데 권오현 경영 고문께서는 위대한 리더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위대한 리더. 위대한 리더는 뭐 어떤 사람일까요? 당대가 아니고요. 자신에 대해서가 아니고 다음 세대에서 존경받는 그런 리더가 바로 위대한 리더라는 것이죠. 어찌 보면 위대한 리더라고 하는 것은 장기적인 안목으로 토대를 명확하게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장기적인 안목이라는 것은 결국은 기반 투자들을 많이 해야 되겠는 거죠. 다시 말해 단기 성과에 급급하지 않고 단기에는 성과가 미비하다 하더라도 중장기적으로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것에 대해서 투자를 아끼지 않는 그런 리더가 좋은 리더, 훌륭한 리더 정도가 아니고 위대한 리더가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재 발굴은 어떻게 할까요? 조금 전에 말했던 위대한 리더는 오늘의 성과, 올해의 성과에 관심보다는 십 년, 이십 년 후의 성과에 더 관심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인재 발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미래 적합함이죠. 미래의 적합함. 과거에 적합하지 않고 현재 적합하지 않고 미래에 적합한 사람을 발굴하고 채용하고 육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어, 삼성전자의 인사정책, 또 인재 발굴의 정책은 미래형입니다. 삼성전자의 미래에 가장 적합한 인재는 어떤 사람인가, 어떻게 발굴할 것인가, 그들을 육성할 것인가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미래지향형을 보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경영자 능력입니다. 경영자 능력에 대해서는 생존하기 위한 능력과 성장하기 위한 능력이 필요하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기업은 항상 위기 속에 존재합니다. 환경 변화라고 하는 것은 그대로 가만두지 않거든요. 생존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거죠. 마치 이렇게 말하면 어떻겠습니까? 오르막길이 있습니다. 거기에 공을 굴린다고 생각합시다. 유지하는 것만 가지고도 사실 힘들지요. 가만 놔두면 굴러 내려가 버릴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생존하는 것 자체가 매우 중요하죠. 근데 그것만 갖고 되겠습니까? 생존만 해서 되겠습니까? 수비만 해서 되겠습니까? 공격도 해야 되겠죠. 이제 그런 면에 대한 것이 바로 성장에 대한 능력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삼성전자에서는 경영자의 능력을 평가할 때 생존의 능력은 기본이지만은 성장의 능력까지 갖춰야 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권오현 고문께서는 삼성전자를 소개하면서 특별히 자기 개인의 리더의 품성에 대해 설명하면서 시간 관리에 대한 코멘트를 했습니다. 시간 관리, 권한 위임을 잘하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가 안 해도 되는 일은 어, 위임하라는 것이죠. 그 정리정돈을 잘하고 그것을 근거해서 의사결정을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짜투리 시간을 잘 이용했으면 아, 좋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의사결정은 명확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권오현 고문께서는 삼성전자 종합기술원에 원장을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삼성종합기술원의 의사결정의 원칙은 사업화가 가능한 것인가, 그리고 원천 기술을 확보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미확보 기술인데 확보해야 할 필요성이 있는 기술을 하는 것인가에 대한 세 가지 관점에서 평가해서 합격이 되면 사업을 추진하고요. 또 알앤디를 연구개발 지속하지만 그 세 가지 미흡한다면 그것은 도태시키고 중단했다라고 의사결정의 원칙에 대한 것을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어찌보면 삼성전자 전문 경영인들은 제가 보기에 책임의식이 매우 강한 것 같습니다. 아, 보통 많은 회사들은요, 오너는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있지만 전문 경영인은 단기적인 성과에 급급하다, 이렇게 아, 걱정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권오현 경영 고문께서 코멘트한 내용은 이 사회가 바로 그런 기능을 잘 조정하고 정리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 말합니다. 이 사회가 오너의 어떤 경영 관리 능력이랄까, 또 전문 경영인들이 그것을 잘 수행해 갈 수 있도록 관리하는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초격차를 실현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좋은 롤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리더의 질문에서 리더는 과연 어떤 사람인가, 어떤 조건을 갖춰야 되는가에 대해서 설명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한 아홉 가지 내용으로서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제가 혁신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기업 문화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것을 다시 한번 상세하게 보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